용혜인, 국민의힘 김용태 배우자 토론회 제안에 동갑내기 의원으로서 참담.
김용태 비대위원장님, 국민이 놀랄 만큼 빠르게 혁신하겠다는 것이 겨우 배우자 티비토론입니까? 배우자 티비토론이 그만큼 중요했다면 지난 국민의힘 경선 과정에서부터 추진하지 그랬습니까? 내란 총리 한덕수의 배우자 최아영씨의 무속 관련 입장 번복, 나르시스트 한동훈의 배우자 진은정씨의 당원 게시판, 자녀 스펙 논란, 그리고 아스팔트 극우 김문수 후보가 직접 밝힌 배우자 설난영씨의 경기도지사 시절 도정예산 편성 개입 실토. 꾸준히 질문받았던 것들에 대해서는 왜 답하지 않았습니까? 마지막으로 직전 영부인이었던 김건희씨의 각종 비리와 국정 개입에 관한 국민의힘의 공식적인 입장 발표는 도대체 언제 할 겁니까? 검찰이 답하지 않더라도 공당으로서의 책임을 다해야 했지 않았습니까? 청년, 혁신 아무것에 아무렇게 이름 붙이지 마십시오. 아무리 급하다고 해도 새로운 세대의 정치가 그래서야 되겠습니까? 동갑내기 국회의원으로서 정말 참담합니다. 정치를 그리고 청년과 혁신을 그렇게 희화화시키지 마십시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댓글과 공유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 많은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